성용, 촬영 중 사고로 세상을 떠나 안전 관리 재검토 촉구. 개그 유튜버 성용의 갑작스러운 죽음은 팬들과 대중에게 큰 충격을 안겨주며 촬영 환경의 안전성에 대한 논의가 다시 한번 떠오르고 있습니다. 지난 이십일일 유쾌한 웃음으로 많은 이들에게 행복을 선사하던 성용이 촬영 중 사고로 세상을 떠났다는 소식이 전해지며 그의 죽음을 둘러싼 원인과 촬영 현장의 안전 문제가 팬들과 전문가들의 주목을 받고 있습니다. 팬들의 혼란과 슬픔. 팬들은 성용의 비극적인 소식에 깊은 슬픔을 느끼는 한편 그의 죽음에 얽힌 이유를 두고 다양한 추측을 내놓고 있습니다. 특히 촬영 도중 발생한 사고라는 소식이 전해지자 팬들은 왜 이런 사고가 일어났는가? 촬영 현장의 안전은 어떻게 관리되었는가? 라는 의문을 제기하며 분노와 안타까움을 동시에 표출하고 있습니다. 에스엔에스와 커뮤니티에서는 성용의 사망이 단순한 불운이 아닌 촬영 환경의 구조적인 문제에서 비롯된 것이 아닌지에 대한 논의가 활발히 이루어지고 있습니다. 한 팬은 성용은 항상 밝고 유쾌한 사람이었어요. 그런데 촬영 중 사고로 떠났다는 게 믿기지 않습니다. 더 안전한 환경이 마련되었다면 이런 일이 일어나지 않았을 거예요 라고 이야기하며 많은 이들의 공감을 샀습니다. 그의 죽음은 단순한 사고를 넘어 촬영 환경의 안전성이 얼마나 중요한지를 다시금 상기시키고 있습니다. 촬영 현장의 안전관리 문제, 성용 사고로 재조명되다. 유튜브와 같은 디지털 플랫폼은 크리에이터들에게 창의력을 마음껏 발휘할 수 있는 무대를 제공하지만 그 이면에는 전문적인 방송 제작 환경보다 느슨한 안전관리 체계가 자리 잡고 있는 경우가 많습니다. 성용의 사고는 이러한 현실을 여실히 드러내는 비극적인 사례로 남았습니다. 그의 사망 소식은 단순히 한 사람의 생명을 앗아간 사고를 넘어 디지털 콘텐츠 제작 현장에서 간과되고 있는 구조적 문제를 적나라하게 보여주는 거울과도 같습니다. 현장 촬영에서의 안전 문제는 종종 무시되거나 과소평가되는 경향이 있습니다. 유튜브 콘텐츠 제작자들은 대개 적은 예산과 인력으로 작업을 진행하기 때문에 촬영 장비의 설치, 환경의 적합성, 그리고 안전 규정 준수 여부가 체계적으로 관리되지 않는 경우가 많습니다. 성용과 같은 독립적인 크리에이터는 대규모 제작사와 달리 안전 매뉴얼이나 전문 장비가 부족한 상황에서도 창의적인 콘텐츠를 제작하기 위해 위험을 감수하며 작업을 이어가는 경우가 흔합니다. 촬영 환경에 과소평가된 위험성.
촬영 현장에서의 위험은 예상치 못한 순간에 발생할 수 있습니다. 장비의 적재와 해체, 높은 곳에서의 작업, 좁은 공간에서의 촬영 등은 모두 잠재적인 사고 요소를 내포하고 있습니다. 성용의 사고는 이러한 위험을 과소평가했던 현실을 상기시키며 콘텐츠 제작 과정에서의 기본적인 안전관리가 얼마나 중요한지를 일깨워줍니다. 특히 디지털 플랫폼에서는 창의성과 독창성이 중요시되는 만큼 촬영 과정에서의 위험 요소를 무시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하지만 아무리 흥미로운 콘텐츠를 제작한다고 해도 안전이 뒷받침되지 않으면 비극적인 결과로 이어질 수 있음을 우리는 이번 사건을 통해 배웠습니다. 안전관리 체계의 부재. 현재 많은 유튜브 제작자들이 직면한 문제는 체계적인 안전관리 시스템의 부재입니다. 대규모 방송국은 안전감독관이나 전문 스태프를 통해 사고를 예방하고 있지만 독립적인 콘텐츠 제작자는 이와 같은 지원을 받지 못하는 경우가 다반사입니다. 성용의 사고는 이러한 차이를 명확히 보여주며 디지털 콘텐츠 제작자들에게도 동일한 수준의 안전관리가 필요하다는 목소리를 높이고 있습니다. 안전을 위한 목소리, 이제는 행동으로. 팬들과 전문가들은 이번 사고를 계기로 촬영 현장의 안전관리 체계를 재검토해야 한다는 목소리를 높이고 있습니다. 안전교육 프로그램의 도입, 장비 사용 매뉴얼 제공, 촬영 장소의 안전점검 강화 등은 크리에이터들이 사고의 위험을 줄이는 데 필수적인 요소입니다. 성용의 비극을 헛되지 않게 하기 위해 제작 환경에서의 안전 문화 정착이 시급한 과제로 떠오르고 있습니다. 성용의 사고는 단순히 개인적인 비극으로 끝나서는 안 됩니다. 그의 죽음은 디지털 콘텐츠 제작자들에게 안전의 중요성을 되새기게 하는 강력한 메시지로 남아야 하며 우리 모두가 더 나은 환경을 구축하기 위해 노력해야 할 이유가 되어야 합니다. 성용이 보여주었던 창의성과 열정이 안전한 환경 속에서 계속 이어지기를 바라며 우리는 그의 유산을 통해 더 나은 변화를 만들어 나가야 할 것입니다. 특히 성용과 같은 독립적인 유튜버는 자율적으로 촬영을 진행하는 경우가 많아 체계적인 안전교육이나 관리가 부족할 수 있습니다. 팬들은 촬영 중 사고라는 애매한 원인 발표에 대해 구체적인 사실 공개와 안전 규정 강화가 필요하다고 목소리를 높이고 있습니다. 성용이 활동하던 채널쓰리 콤보 측 역시 이번 사고를 계기로 안전관리를 철저히 점검하고 재정비하겠다는 입장을 밝혔습니다. 팬들의 요구와 사회적 반향. 팬들은 성용의 죽음이 단순히 유튜버 개인의 비극으로 끝나서는 안 된다고 주장합니다. 이들은 그의 죽음이 우리 사회가 촬영 현장의 안전성을 다시 생각하고 개선하는 계기가 되어야 한다고 목소리를 높이고 있습니다. 성용의 죽음을 헛되게 하지 말자, 그를 추모하며 더 안전한 환경을 만들자라는 메시지가 팬들 사이에서 확산되고 있습니다.
전문가들 역시 이번 사건을 계기로 디지털 콘텐츠 제작 환경의 안정성을 개선해야 한다고 조언합니다. 특히 유튜브와 같은 플랫폼에서 활동하는 크리에이터들은 일반 방송 제작자들과 동일한 수준의 안전 규정을 적용받지 않는 경우가 많아 체계적인 법적, 제도적 지원이 필요하다는 지적이 나오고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성용을 기리며 성용의 죽음은 단순히 한 유튜버의 사망으로 끝나지 않을 것입니다. 그의 죽음을 계기로 촬영 현장의 안전관리 문제가 다시 한번 주목받고 더 나은 환경을 만들기 위한 움직임이 시작될 것입니다. 팬들은 그의 따뜻한 웃음과 긍정적인 에너지를 기억하며 그의 죽음이 더 나은 변화를 이끄는 계기가 되기를 간절히 바라고 있습니다. 성용의 명복을 빌며 그의 사고를 통해 촬영 현장의 안정성을 재검토하고 모든 제작자와 스태프들이 더 안전한 환경에서 작업할 수 있는 세상을 만들어 나가야 할 때입니다. 성용이 남긴 유산은 그의 팬들과 대중들의 가슴 속에 영원히 남아있을 것입니다. 팬들과 언론의 긍정적인 반응, 성용의 유산을 기리다. 개그 유튜버 성용의 갑작스러운 비보는 팬들과 대중들에게 깊은 슬픔을 안겨주었지만 그의 삶과 업적을 되새기며 따뜻한 평가와 긍정적인 반응이 이어지고 있습니다. 성용은 웃음으로 세상을 밝히고 사람들에게 위로를 전한 크리에이터로 그의 사망 소식 이후 팬들과 언론은 그의 삶을 기리고 추억하는 메시지로 가득 찼습니다. 팬들은 성용의 사망 소식에 큰 충격을 받았지만 그의 밝고 긍정적인 모습을 기억하며 애도의 뜻을 표했습니다. 소셜미디어와 온라인 커뮤니티에서는 성용 덕분에 하루하루가 더 행복했어요. 그의 유머와 따뜻한 마음을 영원히 잊지 않겠습니다와 같은 메시지가 이어졌습니다. 특히 성용이 남긴 유머와 감동은 단순한 웃음을 넘어 많은 이들에게 삶의 활력을 불어넣는 존재였다는 평가가 많습니다. 팬들은 성용이 만들어낸 콘텐츠가 그들의 일상에서 어떤 의미였는지를 공유하며 그의 업적을 다시 한번 조명하고 있습니다. 언론 역시 성용의 유산을 따뜻하게 평가하고 있습니다. 여러 매체는 그의 유튜브 채널이 단순히 웃음을 제공하는 곳이 아니라 사람들에게 위로와 희망을 전달하는 플랫폼이었다고 조명했습니다. 성용이 그동안 보여준 열정과 창의력, 그리고 인간적인 매력은 그를 단순한 크리에이터가 아닌 대중들에게 사랑받는 존재로 만들었습니다. 그의 동료 유튜버들과 연예계에서도 성용은 항상 주변을 밝게 만드는 사람이었다며 그가 남긴 웃음과 따뜻한 마음을 추억하는 이야기를 전했습니다.
전문가들은 성용의 삶이 현대사회에서 유머와 긍정적인 메시지가 얼마나 중요한지 보여주는 사례라고 말합니다. 그의 콘텐츠는 단순한 엔터테인먼트를 넘어 사회적 연결과 정서적 위안을 제공하는 강력한 도구였다는 분석입니다. 성용의 사망은 팬들과 대중들에게 슬픔을 안겼지만 동시에 그가 남긴 유산이 얼마나 큰 의미를 지니고 있는지를 깨닫게 하는 계기가 되었습니다. 성용은 떠났지만 그의 웃음과 에너지는 여전히 많은 사람들의 마음속에 남아있습니다. 팬들과 언론은 그의 기억을 소중히 간직하며 그의 삶이 가져온 긍정적인 영향을 앞으로도 이어갈 것을 다짐하고 있습니다.